안녕하세요. 깡수네 채널 이광수 채널입니다. 이광수 채널에서 그 야구공 그 야구 한번 해볼 거고요. 글러브 제가 샀거든요. 그래가지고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야구를 많이 안 해봤는데 많이 안 던질 거예요. 왜냐면 지금 그 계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사, 인원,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공원에, 그리고 제가 야구공을 <laughs> 잘 던진, 잘 못 던지고 경험이 없어가지고요. 조금만 던지고 말 건데 한번 영상 찍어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 저도 야구 그 만화책이나 이런 거 많이 봤었는데 그 시합은 많이 안 먹어갖고, 그런데 하여간 그 재밌게 보시기 바랍니다. 예. 그 조금만 던지고 말 거예요. 제가 이걸 익숙, 익숙하지가 너무 않기 때문에, 예, 그
아니 왜 맞아 우진아?
맞아줘?
아니 왜 이렇게 맞아?
야, 얘 이상한데.
재밌게 시청 바랍니다.
피하는 게 아니야 맞아? 야 우진아 그 피하는 거야 반대로 해. 야, 근데 기타기도 꽤 에임이 안 좋아. 얘 에임이 아니 뭔데? 아 가지 쓰고 가지 쓰고 죽여. 가지 쓰고 죽여. 골 죽여. 그냥 빨리 시원해. 진짜 너무 지금 하지 못해요. 아, 역시 스타트. 근데 기타가 얘가 하찬이 세우면 너한테 죽여. 씨, 나이스. 나 이거 본다. 어, 맞았는데?
태연아, 엄마 밀어줄까?
맞았네? 가졌어, 가졌어. 야, 공 쓰고 도망가, 공 쓰고 도망가. 근데 이 닉네임이 약간 이상해. 너무 신기해. 야, 야, 연계주는 싹공이냐.
이좀
아, 걔 원래 구염이 예준이었는데 걔 애들 놀리려다가 바꿨는데 그 공격 공격수 못 써가지고.
알았어.
했어요?
알았어.
그래요?
알았어.
예, 우리.
알았어.
야, 나 진짜 야,
뜨거워요. 뜨거워, 빨개.
그러면 스킨이 뭐냐?
빨개.
야,
일어나.
자신이 그래. 야, 얘 파이터야. 야, 아야, 그만해. 아, 그만해. 야, 내가 이겨.
아니야.
이번에도 내가 지금
나 잘 차.
내가 그냥 그만해. 지금 아니야.
나 더 높이 가. 알았어. 아니, 더 높이 말고 속도 줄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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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여. 속도 줄여, 줄여.
그냥이
아니, 이제 다 보잖아, 내가. 다 보잖아.
아니야, 그냥 요즘
나, 나 다 보잖아. 엄마 살려주라고.
살려줘.
살려주라고.
너가 저 그러니까 사거리 정도는
빨리, 빨리. 이거 너무 줄인 거잖아. 이거 너무 줄였어. 너무 줄였어. 아! 너무 줄이게. 너무 줄이게. 너무 줄이게.
아니, 얼마나
엄마 선수는 왜 일어나서
아니 얼마나 무시하는 거야?
나 안 편하게. 삼만 구천팔백 원. 삼만 구천팔백 원이지.
야, 이런.
보내세요.
아니, 처음에 그거
아니, 네가 하면 어떡해.
<laughs> 영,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던지는 방법 모르고 그냥, 그냥 대충 어디서 본 거 한번 따라해 봤는데 재밌게 시청 바랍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Have a good day and goodbye.